안녕하세요. Gang mama입니다. 요즘은 날씨가 더워져서 여러가지 과일을 담가 먹는 infused water를 마시게 되네요. 오늘은 제가 겪는 갱년기 증세 중에 제일 힘든 편두통과 목, 어깨 통증에 대해서 저만의 노하우를 소개하겠습니다. 편두통에는 엑세드린이 효과가 제일 좋다는데요. 저처럼 위가 약하신 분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전 그래서 올리브 하나를 먹고 삼십 분 후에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운동은 제가 아침에 가볍게 어깨를 푸는 동작들입니다. 늘 보시던 이런 동작 말고 정말 마술처럼 한 번에 사라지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거울 앞에 편안히 앉아주세요. 목 뒤에 아픈 몽울을 손가락으로 누르고 뒤로 제꼈다가 다시 앞으로 숙여줍니다. 여러 번 반복하세요. 그 다음 승모근 주위에 아픈 부분을 찾아 누르고 귀와 어깨가 맞닿도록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실시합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뒤로 제끼면서 내뱉으세요. 이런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통증이 완화되는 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여기서 꿀팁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혈점을 누르고 숨을 내뱉으면서 몸을 뒤로 젖힙니다. 같은 방법으로 앞으로 다시 숙이고 정말 찌릿찌릿하네요. 굉장히 센 지압을 받는 느낌이 듭니다. 아픈 부분을 위아래로 만지기도 하고요. 지그재그로 만져주기도 하고 아래서 위로 쓸어주기도 합니다. 손가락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너무 시원합니다.
통증이 없는 반대편도 똑같이 동작을 해줍니다. 자, 이제 방으로 가셔서 침대 헤드가 아닌 발밑에 고개를 떨구고 눕습니다. 천천히 도리도리를 해줍니다. 목 뒤에 우두둑거리는 소리도 들리네요. 도리도리를 하다가 힘을 빼고 가만히 누워 있기도 합니다. 편두통에는 좋은 공기도 마시고 땀도 흘려야 합니다. 저기 보이는 조지 워싱턴 브릿지 아래로 걷기 운동을 하러 갑니다. 힘들었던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 자주 왔던 곳입니다. 같은 장소인데 오늘은 한결 마음도 가볍고 피톤치드 향이 뿜뿜 느껴지네요. 걷다가 갑자기 짠 나타나는 조지 워싱턴 브릿지입니다.
오늘 저녁은 오리구이와 콜리플라워 라이스 볶음밥을 먹을 겁니다.
계란을 풀어서 소금도 넣고 양파도 다지고 파도 송송 썰어 놨어요. 갱년기가 되니 관절을 보호하려고 웬만하면 손목을 쓰지 않고 어떻게 하면 간단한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할까 늘 고민입니다. 조리 그릇이나 냄비들도 가벼운 걸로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비싼 냄비나 프라이팬들도 젊을 때 사용해야지 나이 드니 다 소용이 없네요. 콜리플라워는 기름도 필요 없고요. 볶다가 물 살짝 넣고 또 볶으면 끝이네요. 개인적으로 양파를 안 넣은 게 식감이 더 좋으네요. 저는 볶음밥에 소금을 많이 넣지 않고 피쉬 소스에 청양고추 다져 놓은 것을 뿌려 먹습니다. 오늘은 청양고추가 없어서 할라피뇨를 다져 넣었더니 별로네요. 오리구이에는 폰즈 소스만 넣어 버무린 채 썬 파만 있으면 끝입니다.